밤새 뒤척이는 건 이제 일상이 되어버렸어요. 60대가 되니 잠과의 싸움이 더 힘겨웠죠. 이것 하나로 정말 꿀잠을 잘 수 있을까요? 잠 못 드는 밤이 길어질수록 낮에는 정신없이 헤매기 일쑤였어요. 소소한 일상도 버겁게 느껴졌죠. 좋다는 건 다 해봤어요. 따뜻한 우유, 잔잔한 음악, 심지어 숫자 세기도. 하지만 잠은 늘 저만 비껴갔죠. 이러다 평생 불면증으로 살아야 하나 하는 좌절감에 빠져있던 어느 날, 우연히 이런 방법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속는 셈 치고 딱 5분만 해보자 결심했죠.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었어요. 그리고 다음 날 아침, 거짓말처럼 개운하게 눈을 떴습니다. 10년 묵은 피로가 싹 가시는 기분이었죠. 그 놀라운 비법은 바로 옆으로 누워 베개 껴안고 무릎 살짝 구부리기 자세였습니다. 5분이면 충분해요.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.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